Let's do it. All right.
이 소개 영상에는 스토리 스포일러가 살짝 들어있습니다. 마블 어벤져스의 대항마 DC 저스티스리그가 개봉했습니다. 슈퍼맨, 배트맨, 원더우먼 등 이름만으로도 설레게 하는 슈퍼히어로들.
I'm putting together a team. People with special abilities.
스토리는 이전작 슈퍼맨 대 배트맨에서 인류의 수호자인 슈퍼맨이 죽음을 맞이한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This world will fall.
슈퍼맨이 사라진 틈을 노리고 마더박스를 차지하기 위해 빌런 스테픈 울프가 파라드문
Like all the others.
We have families.
군대를 이끌고 지구를 침략하는데요.
Why does everyone keep telling me that?
배트맨은 새로 등장한 위협에 맞서기 위해 원더우먼, 아쿠아맨, 사이보그, 플래시를 찾아 신속히 팀을 꾸립니다.
It's on him.
혼자서는 세상을 구할 수 없다며 뭉친 이들은 슈퍼맨을
I don't recognize this world.
Each of us in some way is held back.
부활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고 영화의 흐름은 슈퍼맨의 활약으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Don't engage alone. We do this together.
저스티스 리그의 히어로들은 각 캐릭터의 능력치 갭이 커서 이를 어떻게 컨트롤하느냐에 대한 기대가 있었는데 아직 이들 사이의 능력치 갭은 크다 못해 넘사벽인 점이 아쉬움으로 꼽힙니다.
Relax, Alfred. I'll take it from here. Do I know you?
앞으로 부족한 히어로들의 성장 가능성에 기대해봐야겠습니다.
Is a beacon to the world.
한편 빌런 스테픈울프의 능력과 매력이 기대에 못 미치는 부분 역시 영화의 완성도를 저해시키는 느낌입니다.
He didn't just save people. We don't have to recognize him.
하지만 매력적인 히어로들은 팬들을 설레게 하기 충분하니 앞으로 나올 시리즈를 기대해봐야겠습니다.
We just have to save him.
참! 쿠키 영상은 2개가 있으니 끝까지 남아 놓치지 마세요.
Ride ain't over yet. My man!